이거 누가 그랬어? 일로 와. 누가 그랬어? 세치 왜 또 신발장에 도망가 있어? 너 일로 나와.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세치 일로 와. 세치 일로 와. 일로 와, 세치. 일로 와, 세치. 일로 와. 일로 와. 꼬리는 흔들면서. 일로 와. 너가 잘못했구나. 조심조심 오는 거 보니까. 이거 누가 그랬어? 세치 이거 누가 그랬어? 꼬리는 흔들어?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, 세치? 벽지를 또 뜯어놨어? 야, 너 우리 집 벽지 다 먹을 거야? 네가 잘못한 건 알아? 저기요. 저기요. 꼬리 그만 흔들어. 얄미워 죽겠으니까. 죄송하거나 반갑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해. 어? 하나밖에 없는 누나가 동생 말렸어야지. 어? 두치. 뭐야? 요 녀석 봐라. 요것도 이 주둥이가 젖어있는 거 보니까 요거 이... 너도 같이 놀았구나. 오지 마. 엄마 안 반가워. 엄마 안 반가워. 됐어. 흥. 엄마 안 반가워. 다리 내려주세요. 아주 꼬리는 <laughs> 진짜. 됐어. 안 반가워. 안 반갑다고. 안 반가워. 안 반가워. 아! 안 반갑다고. 이씨, 이 녀석들. 알았어. 반가워. 반가워. 알았어. 또 잘못 안 할 거지? 응? 잘못 안 할 거지? 아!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어, 반가워. 알았어. 잘못 안 그럴 거지, 두치? 응? 대답하는 거지?